쫄린다 너무. 아니, 히바나 이 가케를 놔두고 뭐하러 뭐 하지도 않았던 써마를 해. 솔직히 히바나 얘는 사기챔은 아닌데 만능챔인 것 같아.
We need to locate a bomb.
제일까지는 아닌 게 상황 따라 다르지. 진입용이 아니니까 얘는. 진입용으로 쓰긴 한데 그러면은
다용도 다용도.
다용도라서 얘는 만능이지. 아, 저거 선라이즈 아니고 어디지? 아, 저 아까 똑같은 same인가?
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.
Same?
물담배.
물담배 오케이.
10 seconds to go. Drone has located a bomb.
트위치인데 못 깨줘도 괜찮은 게 못 깨주면 내가 뚫으면 되니까 뭐.
5 seconds to insertion. The defuser is now secured. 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
아니 근데 막상 저거 못 뚫으면 내가 할 게 없어 능력으로. 어? 어. 저거 닭 나왔다 들어갔다 반대다. 반대, 딱 반대편. 잠깐만. 밑에 누구 있나? 있어요?
뭐야? 야, 룩이 로밍 다닌다. 룩이 1층에 있어.
must recover the defuser. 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야, 룩 로밍 다녀. 1층에.
로밍 다니는 룩 존나 무서운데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가지 마라. 바로 가지 마라.
야, 에코 아까 저기 숨어 있었어. 야, 에코 침대방에 있어. 에코 침대방. 어, 거기 침대 뒤에. 침대 뒤에 있어.
침대 뒤에.
어, 거기 맞아.
Op 4 last stop standing.
야, 침대 뒤에.
헤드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다.
이제 로밍 다 죽었다. 방금 맞잖아.
이라.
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반동 조절 오랜만이니까 안 된다. 쟤 내가 쓴 게 핑카인데 핑카는 aim이 아예 없었거든. 이제 반동이.